메갈로돈이 무섭다고요? 에이, 마리아나 해구의 생명체들은 더 무서울걸요. 저를 겁쟁이라고 부르셔도 할 수 없어요. 그럼 마리아나 해구에 살았던 선사시대의 메갈로돈보다 더 무서운 것은 무엇일까요? 날카로운 이빨에 오싹하게 생긴 생물들이 있는데 바로 현재 그곳에 살고 있죠. 마리아나 해구의 많은 부분이 아직 탐사되지 않았지만 과학자들이 지금까지 발견한 것만 보더라도 굉장히 무시무시합니다. 세계의 가장 깊은 바닷속에 사는 소름 끼치는 생물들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려면 계속 시청하세요. 하지만 경고합니다. 다시는 바다에서 수영하고 싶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적어도 깊은 곳에서는요. 10번부터 시작합니다. 10번 귀신 물고기. 이게 진짜 이름인가요? 마리아나 해구는 수심이 1668m에 이르는 해저 협곡으로 해수면으로부터 거의 11km 아래에 있습니다. 정말 깊죠. 과학자들이 마리아나 해구가 존재한다는 것은 알고 있지만 아직 이 해구는 지구상에서 가장 탐험이 덜 된 곳 중 하나입니다. 또한 전 세계 해양에서 가장 깊은 지역이고요. 그곳에 사는 많은 생물들이 아직 인간의 눈에 띈 적이 없었지만 과학자들은 귀신 물고기를 만나게 되는 행운을 누렸습니다. 귀신 물고기는 이름에 걸맞게 살고 있습니다. 저것 좀 보세요. 귀신 물고기는 육식성이고 날카로운 이빨이 달린 입안으로 들어온 것이라면 무엇이든 다 먹습니다. 이 물고기는 먹이를 찾기 위해 접촉, 화학적 감응에 의존하는데요. 다시 말하면 심해에서 다른 생물이 발산하는 화학 잔류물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다른 대부분의 심해 물고기와는 달리 몸에 빛을 생산하는 세포가 없기 때문이죠. 게다가 심해는 매우 어두워요. 그래서 마주치는 것은 무엇이든 씹어버립니다. 뭐 보기에는 무서워 보여도 인간을 위협하지는 않아요. 귀신 물고기는 약 18cm까지만 자라거든요. 그래도 사실 바다에서 편안하게 수영하는 동안 마주치고 싶은 그런 생명체는 아니죠. 9번 덤보 문어. 생긴 것은 귀여울지 모르지만 이 문어는 먹이를 통째로 삼켜버립니다. 이 문어는 이빨을 가지고 있지 않고 해저에서 헤엄치는 심해성 무척추 동물을 주로 먹고 삽니다. 덤보 문어는 만화 캐릭터 같은 외모 덕분에 그 이름을 얻었는데요. 코끼리 같은 넓적한 귀를 가지고 있고 30cm의 몸 위에 부리부리한 눈이 있죠. 오세아나 기구에 따르면 덤보 문어는 과학자들이 알고 있는 가장 깊은 곳에 사는 문어입니다. 문어의 팔이 물갈퀴가 달린 피부에 연결되어 있어서 우산 문어라고도 불리죠. 문어가 팔을 펴면 마치 우산처럼 보여요. 미끈미끈하고 배고픈 심해 우산이요.
8번 배럴 아이 피시. 이 독특한 물고기는 마리아나 해구의 해저 762m에 삽니다. 이 물고기는 멋지고도 기이한 몇 가지 특징을 갖고 있는데 우선 머리가 투명합니다. 배럴 아이 피시는 머릿속이 훤히 들여다 보여요. 어떤 과학자들은 이 투명한 머리 덕분에 바닷속 깊고 어두운 곳에서 좀 더 많은 빛을 모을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앞을 못 보며 사냥하는 다른 물고기들에 비해 유리한 점이죠. 물고기의 머릿속에는 위로 향하는 두 개의 원통 모양의 눈이 있어서 먹이의 윤곽을 볼 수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 물고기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알고 있지만 여전히 번식 패턴과 생명 주기에 관해서는 충분히 알아내지 못했습니다. 신비롭네요. 7번 바다 악마 앵글러 피시. 이 생물은 바다에 사는 물고기라기보다는 공포영화에 나오는 괴물처럼 생겼습니다. 바다 악마 anglerfish는 무려 975m 깊이에 살고 있고 외모면에서도 면도날처럼 날카로운 이빨, 기형적인 몸, 그리고 섬뜩한 시선을 모두 갖췄죠. 하지만 아마도 바다 악마 anglerfish의 가장 소름 끼치는 점은 먹이를 잡는 방식일 겁니다. 이마에 낚시대같이 생긴 기관이 달려있는데 여기에서 나오는 밝은 불빛이 동물들의 관심을 끌게 됩니다. 일단 먹이가 빛에 충분히 가까이 다가오면 덥석! 먹이는 바다 악마의 거대한 턱에 잡히고 맙니다. 바다 악마 anglerfish는 심지어 자신의 몸보다 더 큰 먹이를 먹을 수도 있습니다. 식탐이 정말 대단하네요. 6번 마귀 상어. 영화 조스가 무섭다고 생각하는 분이라면 이제 나올 심해 생물체를 보면 다시는 바다에 수영하러 가지 않는다고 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마귀상어는 해저 914m에 살고 있기 때문에 마주칠 일은 결코 없을 거예요. 마귀상어는 상어와 악몽에 등장하는 생물을 섞어놓은 것처럼 보입니다. 이 상어는 그 턱에 잘 어울리는 튀어나온 검같이 생긴 주둥이를 가지고 있죠. 보통 회색빛을 띠는 다른 상어들과는 달리 이 무시무시한 녀석은 어울리지 않게 분홍색을 띠고 있습니다. 그러면 무서운 생김새 말고 과학자들은 마귀상어에 대해 무엇을 알고 있을까요? 길이가 5m까지 자랄 수 있다는 것 말고는 별로 아는 것이 많지 않습니다. 아직 이 상어에 대해 배울 것이 많아 보여요. 그럴 용기가 있다면요. 5번 심해 도끼 고기. 작은 도끼처럼 생긴 이런 도구 보신 적 있죠? 심해 도끼고기는 마치 작은 손도끼처럼 생겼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40종 이상의 도끼고기가 있는데 가는 몸통이 반짝이는 비늘로 덮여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금속처럼 보이죠.
심해 도끼고기는 15cm 정도까지밖에 자라지 않지만 해수면 아래 1542m에서 심해 압력을 견딜 수 있습니다. 빛을 발하는 몸 덕분에 물 위로부터 얼마나 많은 빛이 들어오는지에 따라 빛을 냅니다. 이 희미한 불빛 덕에 위장하며 숨고 다가오는 포식자를 속일 수 있죠. 4번 좀비 벌레. 어머, 바다에 좀비가 있다고요? 그런 건 아닙니다. 좀비벌레는 심해의 좀비가 아니고요. 살아있는 생물입니다. 또한 뼈벌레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고래와 같은 거대한 포유류의 뼈를 먹어치웁니다. 산을 분비해서 죽은 고래의 뼈를 분해하고 속의 내용물을 얻죠. 맛있게 들리나요? 좀비벌레는 물속에서 산소를 끌어들이기 위해 가지처럼 생긴 사지를 흔들어서 숨을 쉽니다. 3번 심해 드래곤 피시. 만약 가장 흉측하게 생긴 바다 물고기에게 주는 상이 있다면 심해 드래곤 피시가 우승할 거예요. 끈적끈적하고 비늘이 없는 피부, 거대한 치아, 그리고 엄마만이 사랑할 수 있는 얼굴을 가진 이 바다의 악동은 그냥 가만히 내버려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심해 드래곤 피시는 어둡고 차가운 해수면 아래 213m에서 1829m 사이에서 헤엄치는 것을 좋아하고요. 이 목록에 있는 다른 생물들처럼 먹이를 잡기 위해 스스로 발광하는 신체 부위에 의존합니다. 또한 끝부분에 붉은 빛이 달린 기관도 사용하는데요. 아래턱에 걸려있죠. 많은 물고기들이 이 작은 불빛을 먹이로 착각해서 심해 드래곤 피시의 입속으로 유인당하고 맙니다. 아주 영리해요. 드래곤 피시 정말 영리해요. 2번 주름 상어. 만나보면 반가울지도 몰라요. 주름상어를 연구하는 것은 마치 선사시대로 거슬러 올라가는 통로를 들여다보는 것과 같습니다. 이 뱀장어 모양의 상어들은 그들의 선조상어들이 심해를 누빌 때와 별로 달라지지 않아서 과학자들은 이들을 종종 살아있는 화석이라고 부르죠. 주름상어의 입은 역방향으로 난 무시무시한 25열의 날카로운 이빨로 가득한데 총 300개나 됩니다. 이 이빨은 먹이가 도망가지 못하도록 단단히 잡아둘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에섹스 연구소의 회보에 1884년 게재된 상어에 대한 초기 연구에서 발견한 내용입니다. 수영하는 사람들에게 다행스럽게도 주름상어는 해수면 아래 119m에서 1280m 사이에 살기 때문에 아마 서로 마주칠 일이 없을 겁니다. 아마도요. 1번 리오플레우로돈.
지금까지 이 목록에 언급된 모든 생물들이 오늘날에도 여전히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가장 무서운 생물들 중 일부는 메갈로돈처럼 멸종되었습니다. 하지만 마리아나 해구의 무서운 생물의 목록은 무시무시한 선사시대 리오플레울로돈을 언급하지 않고는 완성될 수 없을 거예요. 이 육식성 해양 파충류는 중세 쥐라기 시대의 칼로비아 시기에 존재했고 바다를 지배했던 길이 2.7m의 생물체였습니다. 과학자들은 리오플레울로돈의 장거리 수영 능력과 4개의 노처럼 생긴 사지 덕분에 심해에서 번성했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 살던 다른 동물들처럼 먹이를 향해 돌진할 수는 없었지만 아주 무자비하면서도 효과적으로 가속하고 공격할 수 있었죠. 게다가 먹이 냄새를 맡기 위해 기다란 주둥이를 사용했고요. 그래서 과학자들은 그들이 사냥을 위해 시력에 의존한 건 아니라고 믿습니다. 즉 어두운 마리아나 해구에서 번성할 수 있었다는 의미죠. 약 1억 5천만 년 전 리오플레울로돈은 번성 중이던 다른 해양 파충류들과의 먹이 경쟁으로 인해 멸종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 모두를 대표해서 그 사실에 감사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자들이 해저의 겨우 5%만을 탐사했는데도 이렇게 상상을 뛰어넘는 무서운 바다 생물을 발견했다는 것을 고려하면 심해에 다른 어떤 동물들이 살고 있을까 하는 새로운 의문이 생기는데요. 그냥 상상 속에만 남겨두는 것이 최선이 아닐까요? 제 말이 맞나요? 다른 무시무시한 심해 생물에 대해 알고 있나요? 댓글에서 여러분을 가장 놀라게 한 심해 생물에 대해 공유하세요. 이 비디오에 좋아요를 주고 친구들과 공유하고 구독을 클릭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밝은 면에 머무르세요.